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은 여러분이 이건 굉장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이게 감가상각 방법의 변경인데 아예 읽지도 마세요. 이건 논란이 왜 있었냐면 이게 봐요. 다 두 가지, 제 책에 하나가 있고 지금 이게 없는데 봐요. 회사가 이천십팔 년에 여러분 아이에프알에스를 최초로 적용을 해요. 최초로 적용을 해요. 국제회계 기준을 최초로 적용을 해요. 최초로 해요. <clears throat> 그러면 보통 이천십칠 년까지는 일반이었을 거고요. 일반 기업회계 상당수가 기계장치 등을 정률법으로 하셨을 건데 해보시면 알지만 국제회계 기준으로 하시면 회계사들이 거의 백 퍼센트 정액법으로 하라 그래요. 그러면 옛날까지 정률법으로 하던 이 회계를 전부 다 여러분 정액으로 변경을 하거든요. 요게 감가상각 방법의 변경이에요. 요게 아이에프알에스 최초 적용해서 뭐 어떻게 한다는 지금 할 말이 아닌 것 같고 이건 너무 어렵고요. 세법을 말하고 싶어요. 세법에서는 이 감가상각 방법의 변경이 이거를 허락해 주는 게 열거돼 있어요. 열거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회사 맘대로 바꾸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관할 세무서장에게, 그렇죠? 세무서장에게 이건 여러분 승인 신청을 하는 거예요. 내용연수 변경은 지방청장이고요. 이건 관할 세무서장에게 승인 신청을 합니다. 지방청장이 아니라. 그런데 거기 요건에, 요건의 맨 마지막이 아이에프알에스를 적용하면서 바꿨다. 그러면 거기에 요 상각 방법을 변경하는 승인 요건에 해당이 돼요. 근데 누가 물어본 거예요. 왜? 우리는 이천십팔 년에 요렇게 회계사들이 정액법으로 바꿨는데 구, 구, 관할세무서장에게 이 승인 신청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회계는 정액법으로 했고 세무상의 한도는 정률법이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이천십팔 년에 세무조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변경 신청을 이 년 있다 했다. 그랬더니 여기서 해석이 다른 거예요. 이 질문에 대한 해석은 우리 책에 있어요.
국제회계를 적용함에 따라 내용연수를, 아, 감가상각을 변경해 주는 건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는 해에 승인 신청을 한 경우다. 그러니까 승인 신청 이후에 하면 이거는 이 법에 열거된 허락사유가 아니다라는 유권 해석을 했어요. 그럼 이제 이 회사는 여러분 영원히 못 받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근데 얼핏 보면 그 유권 해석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서 그 이후에 국세청이 다시 뭐라 그랬어요? 똑같은 사례죠. 이천십팔 년에 저 아이에프알에스를 적용해서 정액법으로 바꿨는데 변경 신청은 안 했는데 이천이십 년에 변경 신청을 하고자 한다. 왜냐하면 그 이 변경을 허락해주는 요건이 아이에프알에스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여러 가지 다른 요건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요건으로 여러 이유로 정액법으로 하고 싶어요라고 해서 이게 승인이 떨어지면 당연히 이천이십 년부터 할 수 있다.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 책에 붙은 사례만 보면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는 연도에 내 감가상각 방법 변경 신청을 안 한 분은 영원히 못 바꿔 이런 말이 있을까 봐 요 유권 해석이 다시 나와서 다른 요건으로 변경 신청하면 변경 신청한 연도부터 바, 이건 당연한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은 알아야죠. 그냥 무조건 뭐예요? 국제회계 기준을 최초 적용한 연도에 반드시 감가상각 방법 변경 승인 신청을 하라는 겁니다. 이건 회사 담당자도 세무대리인도 엄청난 실수를 한 거예요. 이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기억하세요. 앞으로도 아이에프알에스 병, 이 전환은 무지하게 많을 겁니다. 상장들이 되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 일단 오 번까지. 제가 딱 끝낸 이유는 칠판 한번 지우려고요. 일단 새로운 유권해석 오 번까지를 말씀드렸습니다.